자, 얘들아, 9번부터 다시 해보자. 자, 위에서 8번에서 8번 문제를 잘 봤다면은 9번도 한번 잘 할 수 있을 거야. 한번 잘 봐봐. 여기서 식을 눈이 뚫어지도록 <laughs> 한번 봐보자. 회수에 대해서 요래 요래 요래야. 한번 보니까 요 안에 있는 게 다 똑같아. 요 안에는 똑같아. 어? 선생님, 여기요. 지금 발견했어요. combination이 있어요. 야, 얘 combination 있다. Combination 있다. 요런 거. 선생님, 8 있어요. 8. 그 다음에 여기 x가요. 분수에 여기 x예요. 그리고 여기는요. 8 빼기 x가 여기 있네요. 야, 이거 100% 뭐야? 100% 무슨 질량함수야? 요렇게 파란색 친 거는 확률 질량함수가 뭐야? 확률 질량함수가 뭐를 따르는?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 질량함수라고. 알겠니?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x들은 횟수라고 할 수 있지? 예를 들어서 8번 시행했을 때 x번이 나올 때 그 x번이 나온다는 확률이 2분의 1이고 안 나올 확률은 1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잖아. 야, 정확하네. 딱 나왔네. 딱 나왔어. 그러면 x는 뭐를 따르는 거야? 이항분포 따르는 거고 몇 회 했어? 8번 던졌지? 8번 시행했지? 그럼 나올 확률은 뭐야? 2분의 1을 따르는 거야. 됐니? 그런데요, 선생님, 여기에 시그마가 있어요. 시그마. 얘들아, 이거 그냥 한번 해볼게. 선생님 잘 봐봐. 야, X는 요걸 따르는 거를 선생님 너네들이 이해하기 쉽게 선생님이 진짜 표를 한번 그려볼게. 이상확률 분포니까 당연히 표가 있겠지? 자, 몇 회 붙어 있니? 0회 붙어 있지? 당연하지. 0회 나올 확률, 1 나올 확률, 2 나올 확률, 점점점 어디까지? 8 나올 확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쓰는 거야? 합계 1. 그렇지? 자, 여기에 있는 확률을 구하는 게 확률 질량함수 요거를 이용하면 되잖아. 그럼 뭐야? 8번 중에요. 0번 나왔어요. 2분의 1이 0이고요. 2분의 1이 8번이에요. 자, 여기 2가 나올 확률은 뭐예요? 2가 나올 확률은요. 8번 중에요. 2번이 나오고요. 나오는 확률이 2분의 1이어서 2번 하니까 여기 2제곱이고요. 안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에요. 두 번이 나왔으니까 8 빼기 2, 6번은 안 나와야 돼요. 이렇게 쓰는 거잖아. 이렇게 쓰는 거잖아. 맞지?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런데 지금 시그마야. 시그마라는 건 뭐야? 요것들을 다 합하라. 아하, 아하. 여기에 있는 것들을 다 합해봐라 라는 거지. 얘들아, 딱 보이잖아. 요 표에서 밑에 있는 확률 다 더하면 뭐가 나와? 1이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야, 요거는 그 위에 있는 문제들이야. A는 뭐가 나와야 돼? A는 1이네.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그 다음에 B는요? B를 한번 해석해보자. B, 여기 뭐 있어요?
X에다가 요거를 곱하래요. 어? X에다가 요거를 곱하래요. 어? X에다가야 요거를 곱하래요. 어디서부터요? 0부터 8까지요. 위, 아, 위, 아, 위, 아, 위, 아, 위, 아, 위, 위, 아. 뭐니 이거? 위야 해서 곱해서 뭐하래? 시그마 더하래요. 그러면 이건 뭐를 뜻하는 거예요? 뭐를 뜻하는 거니? B는 뭐를 뜻하는 거야? B는 X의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이항분포에서 평균 구하는 거 너무 쉽지? 요렇게 요렇게 곱하니까 8 곱하기 2분의 1이네. 4네. 맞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X제곱에다가 요거를 곱하래. 야, 지금 뭐 한 거야? X에다가 뭐 하래요? 제곱하래요. 제곱하래요. 제곱해서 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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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 하래요. 이거 뭐예요? C는 제곱의 평균인 거예요. 어? 얘들아, 우리 제곱의 평균 어디서 많이 봤니? 자, 우리 여기로 올까? 제곱의 평균은 항상 분산 구할 때 나왔어. 자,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다가요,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됐었어요. 자, 제곱의 평균은 얼마예요? 제곱의 평균. 제곱의 평균, 아, 모르지? 그래. 내가 왜 이러지? 제곱의 평균은 몰라요. 평균은요, 얼마예요? 평균은 구했네요. 4라고 구했네요. 그럼 4의 제곱 16이에요. 그런데 분산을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이항분포에서 분산은요, 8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1 빼기 2분의 1, 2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4, 2네요. 맞죠? 그럼 따라서 2는 요거니까 제곱의 평균은 요거 쪽으로 넘어가니까 띠빨. 그러니까 요거는 띠빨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A 저 따라서 100 곱하기 1. 자, 100 곱하기 1이에요. 저 여기 1, 1, 100 곱하기 1이니까 100 더하기 4, 여기니까 40, 띠빨, 띠빨, 띠빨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158이 답이네요. 됐나요? 네, 됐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자. 10번으로 가자. 10번. 자, 10번은 야, 요렇게 지금 정규분포가 표준화되기 전에 생짜배기 <laughs> 정규분포가 있어요. 자, 보세요. 평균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모양도 다르잖아요. 모양이 다른 거는 똑같은 종 모양이더라도 이건 넓게 퍼져 있고 요거는 뾰족하게 올라와 있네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얘들아, 근데 정규분포, 아, 이게 기억하면서 하면 되겠다. 야, x1은 요게 A고등학교가 x1이에요. 여기 써놓고 할까요? A고등학교가 x1. 그 다음에 B고등학교가 x2 얘기예요.
자, 그러면 검은색이랑 빨간색이랑 형광색을 한번 보세요. 자, X1, M1은 평균이죠. A고등학교의 평균이에요. 평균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에요. 평균보다 작은 변수들의 확률이에요. 변수들일 때 확률이에요. 그럼 뭐예요? 확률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뭐를 구하면 돼요? 넓이를 구하면 됐었죠? 그러면 A고등학교가 정규분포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요 반띵 나눠서 뭐 한다고 그랬어요? 자, 우리 여기 위에서 설명할게. 정규분포에서요. 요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뭐예요? 평균이에요. 그러면 정규분포의 밑에 있는 요 넓이들을 다, 여기에 있는 넓이들을 다 하면은 뭐라고 그랬죠? 그렇지, 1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정규분포의 성질상 요거 평균을 중심으로 대칭이 된다고 그랬어요. 대칭이면은 여기 넓이나 빨간색 넓이나 형광색 넓이나 뭐 한다고 그랬어요? 같은 거죠. 그럼 1을 반띵하는 거지? 그러면은 뭐야? 따라서 여기는 0.5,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0.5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정규분포에서 평균 중심으로 반띵이지. 그럼 빨간색 부분의 넓이는 뭐가 되는 거야? 0.5야. 여기까지 됐니? Got it? 자, 그 다음에 x2. x2는 여기 이걸 보시면 돼요. 여기서 평균을 중심으로 평균보다 작거나 같은 x들은 어디예요? 여기 맞죠? 여기들은 이 빨간색을 무시하세요. 요 정규분포만 보세요. 요 정규분포에서는 요 평균을 중심으로 요게 반띵이잖아요. 이 반띵은 무조건 뭐예요? 1의 반띵이니까 0.5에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0.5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0.5, 여기도 0.5인데 부등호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요거는 틀린 얘기죠. 선생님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정규분포에서는 이렇게 모양이 다르더라도 각각의 평균을 중심으로 반쪽은 무조건 뭐가 된다? 0.5가 되는 거야. 당연하지. 그래. 그 다음에 B고등학교의 수학점수의 평균. 자, B고등학교의 수학점수의 평균은 여기네요. 그 다음에 A고등학교의 수학점수의 평균은 요거네요. 야, 딱 봐봐. 평균이 어느 게 숫자가 더 높니? 오른쪽에 쓸수록 높지? 오른쪽에. 그러면은 B고등학교의 수학점수의 평균이 A고등학교 수학점수의 평균보다 높다. 맞네요. 이거 맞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A고등학교의 수학점수가 B고등학교의 수학점수보다 더 고르다. 얘들아, 이게 고르다라는 말이 뭐냐면은, 고르다라는 말은 평균에 가깝게 있다는 말이야. 평균에 밀집돼 있다는 말이야. 얘들아, 저기 땅이 참 고르네 이런 말 쓰잖아. 땅이 고르다라는 말은 언제 쓰는 거야? 땅이 고르다라는 말은 알갱이들이, 비슷한 알갱이들이 많이 모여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구멍이 없다라는 거거든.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뾰족하다라는 말은 뭐지? 평균을 중심으로 점수들이 밀집돼 있다라는 말이지. 그래서 뾰족한 게 고른 거야. 이거는 뭐야? 평균을 중심으로 넓게 퍼져 있잖아. 넓게 퍼져 있으니까 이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하게 있는 거야. 그러면은 고르다라는 말은 뭐라고? 평균에 가깝게 있다라는 말이야. 즉 어느 반의 성적이 평균을 중심으로 밀집돼 있다. 뭐 그런 말이지. 그러면 고르다라는 말은 뭐랑 똑같은 거야? 뾰족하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야. 그럼 A고등학교가 B고등학교보다 뭐야? 더 뾰족하지? 평균에 가깝게 있다라는, 밀집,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다라는 말이야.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그러니까 이 말은 맞는 말이네. 따라서 옳은 것은 니은 디귿. 오케이? 알겠지? 그 다음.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확률 분포의 최대가 되도록 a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정규분포 한번 그려보자. 선생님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X. 자, 요렇게 이쁘게 안 그려졌네. <laughs> 그러면 평균이 어디야? 2지. 아직 표준화하기 전이야. 무조건 표준화하지 말라고 그랬어. 여기 2야. 그럼 여기 분산이 요거니까 분산이 여기도 나타낼 수 없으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야. 자, 그런데 확률이 최대가 되도록 하래. 얘들아, 여기에서 여기 문자 A가 있어. A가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여기 지금 구간이 맞지? X는 여기에 구간이야. 요 구간의 길이는 뭐니? 구간의 길이. 얘들아, 니네 5에서부터 10까지 길이 어떻게 구하니? 10에서 5 빼면 되는 거 맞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5에서 10이라고 해봐. 그와 똑같이 a-3에서 a 플러스 1이야. 그럼 길이가 뭐니? 길이가 여기서 요거 빼니까 뭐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지. 그럼 밑에 x가 4가 되는 거야. 무조건 4가, 길이는 똑같은데 넓이를 계산해. 자, 그러면 4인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하자. 4인 거 여기에 넓이 예를 들면, 그러면 4인 건 어디도 4야. 요 길이를 똑같이 해서 여기도 4 똑같이 할 수 있잖아. 그럼 여기 밑에 있는 여기 넓이야. 어? 여기보단 여기 넓이가 더 크겠지. 그러면은 어디일 때가 가장 최대가 될까? 그렇지. 얘들아, 종 모양일 때는 요 가운데가 가장 높이 솟아있는 거 맞지? 그러면은 요렇게 정확하게 여기 길이가 4가 되고 정중앙에 이렇게 배치돼 있다면은 이게 가장 이게 가장 넓은 거겠지. 넓이가. 맞지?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A-3과 A 플러스 1의 중심이 2가 되면 되는 거 맞네? 그러면은 니네 중점 구하는 거 어떻게 구했니? A-3과 A 플러스 1을 뭘로 나누면 2로 나누면은 뭐가 돼야 돼? 여기 있는 숫자 2가 되는 거야. 맞지? 요 2와 요 2는 다른 거야. 요 2는 뭐 하려고 2 나눠준 거야? 이거와 이거의 중점을 구하기 위해서 평균 구한 거야. 그 평균이 뭐야? 2라고 한 거야. 그러면은 답 나왔네. 따라서 요거는 요 4, 요건 마이너스 2 넘어간 2a는 6이 되네. 그럼 a는 뭐가 되는 거예요? 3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자, 표준화하지 않고도 구할 수 있어요. 알겠죠? 여기에 의미를 알면 돼. 확률이 최대가 되도록 한다. 정규분포에서 제일 가운데에 있으면 되더라. 그러면 여기와 여기 사이의 값이 2가 되면 되더라. 그럼 2 구하는 방법은 여기와 여기에 중점 구하는 거 더해서 2로 나누면 여기에 값이 나오면 돼. 여기가 만약에 5라면 뭐야? 요거 요거 더해서 2로 나눈 게 뭐가 되면 돼? 5가 되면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렇게 하면은 되는 거야.